자, 우리 몬베베들 보내준 사연들 좀 볼게요. IM 덕분에님. 하나 더 있어요?
뭐가 하나 더 있어?
창균 씨.
어휴, 윤상님이다.
깜짝 놀랐죠? 안녕하세요. 저는 아침 11시 네이버 나우에서 너에게 음악을 진행하고 있는 윤상입니다. 아, 오늘 생일이라 그래서 저한테 인사를 부탁했는데 혹시 분위기 썰렁해질까봐 나는 좀 걱정인데, 아무튼 심야 아이돌 진행하느라 굉장히 고생이 많죠.
와. 아유, 아유.
하지만 다 뜻깊은 시간이 될 거라 생각하고요. 지금 시국 때문에 이렇게 떠들썩한 그런 파티는 못하겠지만 오늘 생일 진짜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벌써 청취자분들한테 많은 축하를 받고 계시겠지만 아저씨 한 명 추가.
아, 감사합니다.
창균 씨 생일 축하합니다.
아유, 아저씨라뇨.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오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오디입니다.
어이구야.
어이구.
자, GOD 점심어택 호스트 저는 데니고요.
이야.
저는 호영입니다.
네, 일단은 축하합니다.
호이뿌.
아, 우리 모넥 모넥 모넥, 네, 모넥 우리 몬스타엑스의 IM 분이 생일이라고 합니다.
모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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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스타엑스. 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laughs> 자, 우리 심야 아이돌의 호스트예요.
<laughs> 네.
우리 몬스타엑스의 우리 IM씨와 기현씨, 예, 두 분 오래오래 우리 떠나지 말고 우리랑 함께 해주세요.
기현 씨, 네. 그래, 이제 우리 나우 가족이니까.
그래, 나 가족이니까.
사실 우리가 그 민혁군을 우리 최애 멤버라고 했는데 지금도 최애 멤버지만, 예, 우리 또 우리 IM 씨 그리고 기현 씨도 우리 또 뭐 우리가 가도 되고 또 점심은, 예, 심야와 점심 어택은 거의 12시간 차이네요.
민혁이, 우리 동생 민혁이. 그럼 최애 멤버 민혁이. 네네. 그럼요, 심야 아이돌 한번 놀러 갈게요. 한번 점심은
그러고 보니까.
예, 네.
<laughs> 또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네네. 다시 한번 생일 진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우리 꼭 만나요.
네.
그러면 안녕, 생일 축하.
그거 시켰는데?
뭐야?
지금 기분 좋으면 뜨!
머리 위로 하트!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아유.
스튜디오 문나잇의 문대표 마마무 문별입니다.
와, 진짜.
일단 IMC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어제 아쉽게도 놀러가지 못했지만 또 불러주시면 또 놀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심야 아이돌도 오래오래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생일 축하드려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면스테이입니다.
와, 진짜 다 찍으셨구나.
아이엠 선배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미쳤다.
진짜.
네, 심야 아이돌 저도 너무 응원하고 있고요. 많은 사랑 받으셨으면 좋겠고 소문의 아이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행복한 생일 보내세요.
아, 감사합니다.
와, 진짜 다 찍으신 것 같아.
아이고.
아유, 우리 아이엠, 아우!
아유. <laughs>
아우, 형님들.
아이엠!
아!
I M
M 생일입니다. Happy birthday!
Birthday! 오, boy, boy, boy.
I am이 태어난 날.
뭐 이거 이 정도면 뭐 기념일이죠.
아, 예.
와, 이거는 뭐 진짜 솔직히 말해서 뭐 저희 셋이 태어난 날보다 더 중요한 날이 아닌가
이야.
아, 무슨 말 했어?
이런 생각이 들고,
물론 그렇죠.
뭐 그렇긴 하죠.
와.
이제부터는 저희 세 명도 저희 각자의 생일을 그 celebration 하지 말고 그냥 이날 I.M의 생일날
네. 네.
뭐 제 생일도 옮기겠습니다. 이날로.
네,
통합한다고?
네.
통합하겠습니다. 아, IMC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그리고 이 기쁜 날에 혼자서 외롭게 있지 않길 바라고, 멤버들뿐만 아니라 이렇게 팬분들과도 좀 이렇게 즐겁게, 네, 뭔가 즐겁게
몬베베 몬베베. 네.
와, 어떻게 하죠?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뭐
기억하고
기억하시네.
예를 들어서 뭐 SNS 라이브를 켜서 하든가, 오늘 방송이 없다면, 스케줄이 오늘 없다면 뭐 이렇게 하되, 술을 드실 거면 술 취하기 전에 그
계시는구나. 아, 너무 감사하다.
전화기를 끄시고.
라이브를 끄는 게 좋을 것 같고, 네네네.
네. 모두에게 모두가 행복한 길이죠. 네. 기사 안 나는 길이죠.
네, 그리고 정말 앞으로도 쭉 그냥 네, 세상에게 보여주세요. 당신이 누군지.
네.
I am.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그러겠습니다.
Happy birthday.
와, 몬베베 기억해 주신 거 봐봐.
안녕하세요, 창균 씨.
아, 적재입니다.
적재예요.
적재 형님.
<laughs> 생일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저랑 똑같이 생일이 1월 26일이라고 들었어요.
아, 맞아. 형님도 오늘 생일이시죠.
저도 이렇게 생일 축하를 또 받아가지고 또 이 좋은 기운을 창균 씨한테 또 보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생일 축하드립니다. 아, 어,
너무 축하드리고 심야아이돌 너무 또 재밌게 앞으로도 계속 많은 방송 부탁드리고요. 야간 작업실도 <laughs> 많이 사랑해주시고 한번 또 놀러 와주시면 네, 참 재밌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네, 생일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
<laughs> 같이 창균 씨랑 같은 생일이세요. 네.
이제 알았네요.
<laughs> 그래서 제가